안녕하세요. 청소년 사회봉사개론 강의를 맡은 서울사이버대학교 음악치료학과 여정훈 교수입니다. 청소년 사회봉사개론은 묶음 과정인 청소년 예술사회공헌지도사 양성과정의 입문과정에 해당하는 강좌입니다. 청소년 예술사회공헌지도사 양성과정은 예술을 중심으로 한 청소년 사회공헌 활동과 청소년 커뮤니티 활동 지원을 위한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본 강좌는 청소년에 대한 다양한 측면을 이해하는 청소년 발달에 대한 내용과 청소년기에 당면하는 위기 상황에 대해 다룹니다. 또한 청소년의 커뮤니티의 여러 유형과 활동에 대해 학습하며 청소년이 실천할 수 있는 사회봉사에 대해 이해하는 기회를 가집니다. 특히 청소년 사회공헌의 기초가 되는 자원봉사 기본 개념에 대해 학습합니다. 청소년은 그들이 가진 내적, 외적 자원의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기 때문에 그들을 어떤 방향으로 안내해 주는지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 사회봉사 개론에서는 청소년과 함께 사회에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지도사로서의 기초 역량을 다지게 됩니다. 이 강좌는 조금은 딱딱할 수 있는 이론 강의에서 벗어나 청소년 사회봉사를 실천하고 참여한 청소년들의 인터뷰도 담았습니다. 또 청소년 예술사회공헌을 지도한 선생님들의 이야기도 강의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음악치료사로서 또 교수자로서 청소년과 예술활동을 통해 여러 형태의 사회공헌을 시도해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강의하시는 송영미 교수님은 사회복지 현장에서 오랜 기간 일을 하신 사회복지와 음악치료 전문가입니다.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이 자신들이 속한 지역사회를 위해 보다 큰 가치를 실천할 수 있도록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 본 과목을 들으시면서 함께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사회봉사 개론 수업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